계속해서 전도서 말씀을 살피고 있습니다. 삼 장부터는 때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 하나님께서 모든 때에 관여하시면서 아름다운 것들을 이루어 가신다, 이런 이야기들을 고백하고 있죠. 그런 가운데 모든 때를 아름답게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우리 안에 궁극적인 목적 중에 하나는 영혼을 빚어가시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유한한 육체 가운데 있는 우리 안에 존재하는 영혼을, 영혼의 그 영혼함을 염두하시고 그 영혼을 사모하는 그런 마음들로 우리의 이 유한함을 사용해 가신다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힘들어도 그것이 한계가 있고, 또 아무리 즐거워도 또 한계가 있다는 사실 속에서 더 영원한 즐거움, 또 모든 슬픔을 닦아주시는 그런 온전함을 사모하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 땅의 사실 즐거움들은 그 천국의 즐거움에 바라볼 수 있는 작은 단서가 되어지는 곳이고, 이 땅의 슬픔도 이 땅의 괴로움도 이곳에 온 마음을 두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또 은혜의 섭리의 또 수단이 되기도 하신다, 이 말씀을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전도자의 시선은 또 다른 곳을 향하고 있는데요. 그의 시선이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재판하는 곳에 그 시선이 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육 절 재판하는 곳 거기에도 라고 되어 있죠. 그 한 개인의 인생의 고민에는만 그 생각과 그런 어떤 고민이 있었던 게 아니라 어, 사회의 어떤 한 측면, 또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그 현실에도 시선이 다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오늘 재판하는 곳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 해 아래 이루어지는 그 재판의 현장에 보니까 거기에 정의가 왜곡되고 있고 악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어, 가장 공의가 실현되어야 되고, 또 이 땅의 악이 개선되어야 되고, 또 옳고 그름이 제대로 판단되어야 할 그 재판의 현장에 무엇보다도 어떤 힘의 논리에 의해서 정의가 왜곡되고 있는 악을 본 것입니다. 어, 이런 불의한 현실에 대해서 지금 탄식하고 있는 고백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당시의 전도자 시대만의 일이 아니라 역사 속에 늘 있었고, 또 이스라엘 역사의 예언서들을 보게 되면 예언자들이 항상 질타하는 것 중에 하나는 그들의 이런 공의의 부재였습니다. 오히려 힘 있는 자가 또 유력한 자들이, 돈 있는 자들이 오히려 악을 행해도 용서받고, 오히려 재판에 넘겨지는 분들을 보면 힘 없는 자들이 넘겨지더라는 것이죠. 뭐 소위 어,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그때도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사실 우리나라의 역사 속에서도, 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도 이 문제는 우리 곁에 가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어, 모의 보통 어떤 나라의 어떤 위치를 판단할 때 오이시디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런 개발, 어, 그런 어떤 나라 간의 어떤 수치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지, 합니다. 근데 오이시디 국가 내에 여러 어떤 경제지수나 사회 신뢰도나 이런 평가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사법부 신뢰도가 상당히 오랜 기간 평균 아래 낮은 수율을 갖고 있는 게, 예, 낮은 순위에 위치해 있는 게 또 우리나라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뭐 어떤 통계의 자료를 제가 정확하게 본 건 아닌데 어떤 신문을 좀 듣다 보니까 어, 일반 시민들이 보통 이렇게 고소를 당해서 기소라 그러죠. 이제 고발을 당해가지고 그것이 재판에 넘겨져서 판결을 받는 그런 비율들을 기소율이라 그러는데, 보통 기소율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검사나 판사 출신의 기소율들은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수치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실 이 수치 자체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죠. 어, 혹시 여러분 책을 한 삼 년 전에 이슈가 됐던 책인데 불량 판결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변호사 활동을 하고 있던 최정규라는 분이 쓴 책인데, 불량 판결문의 말 자체가 법정에서 이루어진 판결에 말이 안 되는 것이 참 많다라는 겁니다. 그가 평소에 이렇게 재판을 하면서 법정을 오고 가면서 참 억울하게 이렇게 넘겨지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글을 썼던 것들을 모아서 낸 책인데요. 그 법정에서 살아가면서 상식에 맞지 않고 이해되지 않는 그런 어떤 법적 판결들을 보면서 많이 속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낸 책의 내용에 크게 두 가지의 내용이 있는데, 하나는 그는 그런 과정들을, 그런 민원들을 처리해 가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참 억울한 사람이 많다. 정말 억울한 사람이 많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억울함이 법정에서 제대로 해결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어, 이런 어떤 정서들이 사실은 우리 안에 또 우리 주변에 가득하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억울한 감정이 해소되지 않다 보니까 사실은 부정적인 말들이 우리 안에 은근히 곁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우리가 쓰는 말들 중에 참 이런 표현이 참 많습니다. 씁쓸하다, 비통하다, 고달프다, 처량하다, 답답하다, 속상하다, 원통하다, 환장하겠다, 억울하다, 억장이 무너진다. 뭔가 답답한 마음들이 이곳저곳에서 쏟아져 나오는 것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의 일이 아니어서 우리가 그냥 눈 감고 지나가는 것들이 참 많지만, 사실은 가만히 보게 되면 우리가 좀만 관심을 갖게 보면 이런 호소함들이 그냥 남일 같지 않게 우리 가까이 있는 일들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전도자는 이러한 현실을 알아보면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 이런 패턴의, 전도자의 패턴을 보게 되면 이런 현실에 대해서도 이렇게 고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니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바람잡일 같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런 불의한 현실을 인식하면서도 오늘 전도자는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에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아멘. 살아가는 그 삶의 현실에 사회적 그 불의함의 아픔을 어, 탄식하면서 그는 그 현실들을 어떻게 헤아리는가 그의 고백 속에서 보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 분명 의인과 악인을 가르시는 그 일을 하신다라는 것들을 고백합니다. 의인과 악인을 구분하고 계시고 또 그 악인과 의인의 심판을 하실 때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앞서 삼 장에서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이런 논리로 비춰본다면 불의한 때가 있지만 반드시 진리가 드러나는 의로운 때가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 이 전도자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인 심판자로서 일하실 것들을 바라보고 그 심판의 현실적인 연기, 지연됨과 악의 현존하는 활동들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그 심판자 되심 안에서 그 날을 이루실 때를 바라보면서 소망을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런 불의한 현실들을 우리도 동일하게 지나면서 이런 궁극적으로 심판하실 하나님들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함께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 싶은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조금 더 적용적인 차원에서 얘기를 해보자면 언젠간 반드시 바로 잡아주실 하나님을 신뢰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전도자는 왜 이런, 이런 불의한 현실에서 이런 고백들을 오늘 우리에게 예, 권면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 이 이야기는 이십이 절의 결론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어, 또 하나의 단락의 이야기를 내일 또 다루겠지만 건너뛰면 이십이 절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앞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쭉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보았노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이기를 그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려올 자가 누구랴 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죽고 난 다음에 누가 그 죽음 뒤에 다시 살아나서 그의 삶을 볼 수 있겠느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유한한 인생의 하루하루를 주어진 그 몫을 살아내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특별히 이 몫이라는 말, 이 말은 개역 한글에서는 분복이라고 했습니다. 분복. 각자에게 주신 삶이 있고 각자에게 주신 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삶의 몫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말해서 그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게 오늘 이 억울함에 방해받으면 안 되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참 크고 작은 억울함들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붙들려서 그것에 매이다 보면 오늘의 몫을 살기가 쉽지 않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전도자는 이 유한한 인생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들을 분명 우리가 겪게 될 텐데 그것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의 오늘을 빼앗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유한한 인생 속에, 제한된 삶 속에 만나게 되는 그 억울한 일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알 수 없지만 분명 하나님이 바로잡으실 때가 있다는 것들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그 의를 드러내실 때와 혹여라도 혹시 그 불의함이 여전히 정의로 정의되고 있는 때에도 반드시 궁극적인 심판의 날에도 심판의 날에는 그것을 말씀하실, 반드시 악을 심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아무래도 좋다라고 매일의 삶을 지나가자는 말이 아닙니다. 이 땅의 불의함에 대해 소리를 내야 되고 악에 대해서 이건 아니다라고 말할 수도 있어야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해결되지 않는 현실을 살아가면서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의 삶을 살지 못하는 것도 우리는 주의해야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때에, 우리의 원하는 시간에, 우리가 원하는 모습들도 하나님이 일하지 않으실 수 있다는 사실들을 이 영역에서도 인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신앙 여정을 지나면서 또 개인의 삶 속에서 여전히 과거에 일어났던 그 어떤 한 사건들, 여전히 내가 억울한 존재로 남아있는 일들, 그것만 생각하면 속이 뒤집어지고, 그것만 생각하면 여전히 속상하고, 그것만 생각하면 억장이 무너질 것 같은 일들 혹시 있지 않으십니까? 그런 것들이 생각날 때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고백을 하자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을 심판하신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소망하는 우리의 소망하는 때를 그분의 때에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이것을 바라보면서 바로잡으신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 우리의 억울함을 내어 맡겨드리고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용기와 지혜가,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은 사실 우리 안에 또 하나의 위로가 됩니다. 어, 저 자신도 돌아보게 되면 저도 나름대로 억울한 일이 있다 생각하지만 또 어, 누군가에게 뜻하지 않게 억울함을 끼쳤을 순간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청소년 시절에 한두 가지 사건이 뛰어 생각나는데요. 철없던 시절이라 지금도 그때의 그 생각을 생각하면 참 미안한 마음이 그 친구에게 있습니다. 그 뒤로 여전히 어떻게 만날 수도 없고 또 어떻게 지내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때 그 사건에 대한 진실한 사과를 하기가 쉽지 않지만 이 말씀을 보면 역으로 위로가 됩니다. 나에게도 억울함을 풀어주신 하나님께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그 마음의 위로와 내가 줄 수 없는 그 마음의 평안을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통해서 주시겠구나 라는 생각들을 해보니까 이날이 또 그 위로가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늘 이 말씀은 이 바로잡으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나의 억울함만 해결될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에게 뜻하지 않게 끼쳤을 억울함에 대해서도 해소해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입장차라는 게 있잖아요. 그 입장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겁니다. 앞서 최정규 변호사님의 책을 이야기했는데 이 책을 평론하신 한 분이 판사 출신의 변호사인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신이 평생 판사하다가 은퇴하고 변호사를 하는데 딱 이런 마음이 들더랍니다. 내가 변호사를 먼저 하고 판사가 됐어야 되는데.
음. 자기가 변호사 입장에서 변론을 하다 보니까 판사들이 판결하는 판결문을 보면 속이 뒤집어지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판결문을 쓸 수 있을까? 그러고 보니까 자기도 수많은 사람들을 억울하게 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판사 시절에 자기가 억울하게 했던 그 모든 일들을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 되돌아보면서 변론한 자의 마음속에 답답해하는 그 의뢰인들을 더 이해하게 되더라. 또 이런 말도 한 거 봤습니다. 법적으로라도 판사들은 한 오 년, 십 년은 변호사 시절을 지나고 나서 판사가 되는 제도를 만들어야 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서로의 입장이 분명히 있습니다. 늘 우리는 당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어, 모든 옳고 그름을 드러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끼쳤을 어, 안타까운 것에 대해서도 풀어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해소해 주실 것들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자 이 코헬렛은 자신의 문제만 갇혀있지 않고 그 당시 사회의 아픔의 현실을 보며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자된 우리도 이 땅의 이 안타까운 현실을 바라보면서 아, 이 불의한 시대에 일어나는 억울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같은 마음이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없는 분노가 되어지고 또 끝없는 악이 되어져서 우리가 또 다른 악을 범하면 안 되겠다는 것이죠. 불의가 더 큰 불의를 낳고 또 악이 더 큰 악을 낳는 악순환 속에 우리가 반복되는 그런 몫을 담당하면 안 되겠다는 것입니다. 네가 나한테 이래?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이런 끝없는 분노의 불을 끌 줄 아는 게 신자여야 되고, 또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삶은 뭐냐면 말씀하시는 것처럼 심판하시는 날들을 소망하고 그 모든 행사를 바로 잡으실 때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억울함을 또 이 답답한 현실을 맡겨드릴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 오늘을 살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에 매여서 그 안타까움에만 매여서 오늘을 살면 우리가 오늘을 살 수 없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로 아시고 언젠가 바로 잡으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더 나아가 또 우리도 누군가에게 이런 탄식의 현실을 또 만들 수 있겠다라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이 새벽에 이렇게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하나님을 내가 바라봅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이 땅의 불의를 끊어내시고 이 땅의 억울함을 해소해 주시고 우리 모두가 평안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이 땅에 참된 샬롬이 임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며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 복된 한 날 시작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